햄 안녕하세요. 멋진 도형TV의 도형입니다. 오늘은 아빠가 요리를 하는 걸 찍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볶음밥으로 오므라이스 하는 건데 지금 프라이로 하고 있습니다.
뭐 후라이에 막 야채 볶고 있는데
지금 야채 볶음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곧 점점 다 돼가는데 저기 달걀이 엄청나게 많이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볶음밥 만들고 있습니다.
밥을 섞고 있어 이제.
프라이 하는데 이따가 보면 엄청난 걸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오므라이스 그걸 기름에다 프라이 오므라이스 계란을 던져가지고 잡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.
뭐야 인마 그거는. 아 힘들어. 힘들어.
자, 이제 거의 다 구워가는데 지금 온도를 9로 해놨어요. 얘도요. 저기는 30이나 돼요.
아 소금을 좀 안 넣었구나 아빠가. 조금은 실패! 하지만 실패는 없다.
지금 볶음밥 다 돼가는 볶음밥. 이 오징어 햄이랑 감자랑 전복에다 브로콜리, 뭐 파프리카, 양파를 넣어버렸습니다.
나와주세요.
그리고 감자까지. 와우. 헉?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은데요.
아닙니다. 조금만 넣었어요. 좀 넣어줘야 간이 맞아요. 간이 안 맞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.
오, 근데 언제 끝나나요? 노는입니까?
다 끝났어 이제.
이제 거의 다 끝나간답니다.
아, 이제 거의 다 끝난다는데
다 끝났어요, 밥은.
밥은 다 끝났습니다.
계란만 남았어요.
근데 계란은 좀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밥은 다 끝났습니다. 밥은 다 끝났습니다. 제가 아빠. 이 계란 저기 계란이 있는데 계란 보이시죠? 저는 아빠가 있는데 지금 다 됐습니다.
아, 힘들어.
근데 힘들다고 막 어린 양을 피우네요.
어린 양이 하면 힘든데
진짜 어린 양 피우는구만.
이게 쉬운 양이 아니야?
네, 그럼 2부에서.